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래간만에 비도 내리고요. 제가 또 몸이 좀 아파서 유튜브 활동을 잠시 못하고 간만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며칠 아파서 베란다 예쁜 꽃들도 돌아보지 못했고 이제야 이제 정상적으로 몸이 좀 회복이 되어서 또 예쁜이들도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고 또 이제 촬영도 하게 돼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늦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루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기를 인사 말씀드리면서 저희 집 베란다 예쁜 꽃들 잠시 구경해 보겠습니다. 꽃볼들이 동동동동 완똥볼을 이루고 많이 예뻐진 상태예요. 비가 온 관계로 좀 우중충해서 꽃들이 예쁘게 화면에 담기지는 않습니다만 최대한 예쁘게 찍어 보겠습니다. 비바 캐롤라이나가 활짝 폈어요. 그리고 이제 봄이 머지않아서 조날틱 제라늄도 꽃대가 보이는 러블리 웨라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보입니다. 그리고 윤석은 이름표가 없는데 꽃대가 보이고요. 새로운 꽃들도 많이 피어나고 꽃송이들이 탐스러워졌어요. 이 아이는 빛나빛이고요. 플로라엔이라는 꽃도 이게 지금 첫 꽃인데 두 송이가 딸랑 폈습니다. 그리고 저의 변종이가 또 이렇게 딸기 우유 빛깔로 예쁘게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름을 지어줘야 되겠는데 무엇으로 지어줄까요? 그리고 빛보의 첫 꽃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빛보에.
데니스도 예쁘게 피고요. 살코미도 뽀사시하게 피었습니다. 데니스는 이렇게 활짝 피는 것보다 알사탕인 그 모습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예쁜 데니스. 자꾸 밭대기 만들고 싶은데 힘드네요. 삽목해서 이웃님과 또 나눔도 하고 교환도 하고. 근데 이제 더 많이 늘리고 싶은데 격가지가 없습니다. <laughs> 마틸다의 귀여운 모습. 그리고 빛나빛이 꽃색 물이 빠지니까 뽀얀하게 이 모습으로 또 피기도 합니다. 지난해 너무 사랑스럽게 봤던 별의 눈밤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 저의 파종이들이 있어요. 이 파종이들 물을 주려고 봤더니 대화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제 파종이들인데요. 가을에 다 분갈이도 해주고 했던 아이들인데 여러 품종의 제라들을 키우다 보니까 베란다 작은 공간 한정돼 있다 보니까 빛이 조금 부족한 데서 얘네들이 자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자리를 비워서 공간이 생겨서 옮겨보려고 꺼냈습니다. 물도 주고 자리 새로 배치해 주려고 보니까 요 변종이 파종이들도 대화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이 대화는 사람으로 말하면 암적인 존재라고 할까요? 많은 영양분들을 요 대화가 다 뺏어먹고 하기 때문에 유독 요 녀석 잘 안 자란 거 보이시죠? 지금 같은 날 같이 파종해서 다 잘 크고 있는데 순집기도 똑같이 해줬고 이렇게 크게 자라는, 물론 품종 따라 다르기도 하겠지만 비교를 해보니까 이렇게 다 예쁘게 잘 자라는데 유독 요 녀석이 잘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이렇게 아주 나쁜 대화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대화를 손으로 떼보려고 하니까 잘 안 떨어져서 그냥 일단 화분에서 흙을 통째로 식물을 뺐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기생해 가지고 붙어서 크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잘못되면 뿌리 다칠까봐 똑 뗐습니다. 보이시나요? 요게 대화라는 겁니다. 요거는 떼서 버리기도 하고요. 딱딱하게 덩어리진 거는 버리는데 이렇게 이파리가 올라오는 거는 살 수도 있다고 하는데 따로 한번 심어 볼까요? 일단 이렇게 대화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다시 원상복귀. 대화를 떼어내서 이렇게 따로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약간 덩어리 딱딱한 대화들은 심어줘도 대부분 다 실패해요. 죽어버리기 때문에 심으나 마나인데 그냥 재미로 실험 삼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그냥 재미로 심어봤고요. 제 파종이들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다 진열해 줬습니다. 자리 다툼을 많이 하는 베란다에 저의 또 이렇게 변종이들을 한켠에 자리를 마련해 두었으니까 잘 자라기를 또 기대해 봅니다. 우중충하고 비오는 날씨에 우리 이웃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이렇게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